아이씨! 아이씨! 아이씨!
야!
야! 이!
광영이! 광영이!
아, 오늘 내가 씨 오기 싫었잖아. 아, 몰라.
뭐 집에 뭐 하나 남더라. 님 저번에 그거 깨졌다 아이가.
아, 이게 뭘 담아서 가져온 거야? 이거 딱 봐도 새 건데. 아씨. 아. 물 떨어져. 아씨.
결과는
어? 어? 야, 택조! 택조!
여러분 덕분입니다.
택조 축하해, 택조.
아! 이게 뭐야? 선글라스네. 야, 야, 이거 멋있다 이놈은. 이택조의 세상이 왔어. 열망, 열망, 열망. <laughs>
새끼가 지랄을 한다, 지랄을 해.
한 번만 내 날 좀 용서해주게, 진짜. 아우, 진짜.
회원 자격에서 박탈되었습니다.
아이고.
야, 임마!
아이씨!
싸우지 마라!
아이, 싸우는 게 아니고 이거. 씨. 아이! 에이! 에이씨! 이걸 아이씨! 아유 씨.